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오늘은 천려와 전용무기 선산권 비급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천려 뽑아보도록 할게요. 십 연차. 저번에 전용무기만 뽑는데 대차게 망해서 오늘은 과연 어떨지. 저번에 오랜만에 이백 연차를 넘어서 <laughs> 깜짝 놀랐었네요.
응, 견뎌내.
삼십 연차,
죽을 각오 되셨습니까?
언니 뭐
사십 연차. 오! 요즘 쉽게 안 나오네.
아니에요?
오십 연차. 오! 과연 올라가라! 아!
언니 이거 망신살이다, 망신살.
와, 영웅 픽돌은 오랜만인데? <laughs> 육십 연차 갈게요. <laughs> 픽돌일 줄 진짜 몰랐는데.
말세다 말세.
몇 연차지? 육십 연차인가? 칠십 연차인가? 아, 또 머리가 노래지네.
그 이후로 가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칠십 연차 맞나?
하지 마시라고 민규 씨의 말이 있었는데 지금 나 괜찮은 건가 하는.
팔십, 팔십 연차. 와, 영웅 또 백 연차가 있네. 아, 왜 이래.
어떡해!
구십 연차.
아, 진짜 힘들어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결국 백 연차. <laughs>
아, 망했다 오늘.
미국현 홍학.
아, 이게 무슨 일이지? 꿈이야, 생시야. 백십 연차. 어, 확정 박스!
어머 세상에 뭐야?
제발, 이제 나와야 돼. 올라가라! 올라가라! 오! 드디어 뽑았어!
I give a second chance to Cupid. 널 믿은 내가 정말 stupid. 보여줄게 숨겨왔던 love is it real. Cupid is so down.
와, 영웅도 백 연차 넘어서 나오다니. 와, 네, 여러분. 영웅 백십 연차에 뽑았어요. <laughs> 아, 아직 전무도 남았는데 갑자기 똥손이 되어가고 있네요. 그럼 바로 선산권 비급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연차. 오, 뭐야? <laughs> 십 연차에? 설마 아니? 반짝여. 이게 무슨 일이야? 영웅 어렵게 나와서 설마 전무 쉽게 나온다고? 과연 넌 뭐냐?
뭔 미친년이야 이거! 장난치는 거야 지금?
아, 십 연차부터 농락하네. 하, 픽돌. 이십 연차. 왜 나 좋아한 건데. <laughs> 아, 어이없어. 삼십 연차. 뭐야, 확정 박스. 안 반짝여 그런데. 하지만 안 반짝이는 박스에서도 에픽이 나올 때가 있다. 과연?
갖고 와봐요.
에, 하지만 이건 아니었다. 아, 지금 픽돌만 지금 벌써 몇 번째야? 두 번째. 몇 연차지? 사십 연차.
아씨. 제가 잘못했습니다.
오케이, 일어나.
아, 오십 연차, 오십 연차. 오늘도 어렵네요. 힘들다. 빡세다. 육십 연차. 오! 변신 박스.
브라보!
반짝인다. 원합니다, 원합니다. 전무 원합니다. 과연 넌 뭐냐? 나와라, 선산권 비급!
나도 활짝 웃을 수 있지.
씨발. 김은영!
아, 아! 그만! 픽돌 그만! 아, 픽돌. 아, 짜증나. 칠십 연차. 육십 연차 동안 픽돌 세 번 실화냐? 아, 진짜. 징그럽구만요. 팔십 연차. 아!
어머, 왜 이래요?
점검 일찍 끝나는 거 모르고 지금 <laughs> 뒤늦게 뽑기해서 마음 급한데. 오! 확정 박스! 뽑아야 돼. 이제 뽑아야 돼. 뽑다. 아, 안 반짝여. 기도한다. 제발 선산권 비급 나와라.
과자 음료수 있습니다.
아, 에픽인데 왜 하필 에키작스. 아, 미치겠다. 결국 백 연차까지 가는구나. 전무도. 백 연차. 와, 확정 박스. 확정 박스는 잘 나와. 지금 백 연차 동안 확정 박스는 지금 다섯 번 나왔어. 대박. 근데 픽돌이 이렇게 많다니. 아, 너 뭐야. 아, 이제 제발 픽돌 그만! 와, 미쳤다.
이거 미친 영상이다 이거.
와, 픽돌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어이없어. 백십 연차. 하늘이시여.
참 인생 파란만장하네요.
백이십 연차. 오늘도 집에 일찍 가기 걸렸네. 백삼십 연차. 알아, 제발 이제 좀.
아!
백사십 연차. 와, 어렵게 간다. 확정 박스. 드디어. 와, 이젠 진짜 좀 나아라. 과연 너 뭐야? 나 지쳤어, 이제.
아유, 외로워.
아, 세상이나 리액션 고갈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laughs> 백오십 연차. 그거 너무한 거 아니오. 오, 두 개! 이 중에 하나는 있겠지? 둘 다 픽둘은 아니겠지? 설마 양심이 있다면?
이런 미친.
하, 일단 하나 픽둘, 오그마 아주 일, 이 차 전무 다 뽑고 픽둘로. <laughs> 마지막, 너 마지막이야! 와, 미쳤다. 와, 몇 연차냐? 백칠십 연차냐? 와, 흰빵 두 개도 픽둘이야. 와, 미쳤어.
미친놈! 미친놈! 너 미쳤어! 어떻게 나를 팔아서 정치를 해! 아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아름한테 그런 걸 얘기해, 이 미친놈아!
백팔십 연차.
그래도 이건 아니지! 그깟 정치가 뭔데! 그깟 정치가 뭔데! 나를 팔아먹어! 나를 팔아먹어! 네가 사람이야! 네가 사람이야! 이 나쁜 놈아!
이백십 연차. 어, 여기서 못 보면 잼 충전하고 와야 돼. <laughs> 나와, 제발, 이제. 어, 확정 박스 아니야. 어떡해. 이런 미친!
나 압도적인 일 등이야.
여러분, 이게 몇 연차냐? 이백십 연차인가? 아, 무기 이백십 연차에 못 뽑았어요. 아, 충전하고 와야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충전하고 올게요. 충전하고 왔어요. 와, 또 이렇게 이번 주도 망하네요. 이백십 연차인가? 이백이십 연차인가? 이백이십 연차. 소환 컨트롤러 백사십이 개 있는데요. 설마 이 안엔 뽑겠죠? 이백이십 연차.
아, 확정 박스. 아, 두 개다. 이 중에 있을까? 아, 나와 이제. 오, 역시 하나 픽돌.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진짜 이것까지 픽돌이다? 안 해. 안 해, 안 뽑을 거야. 아! 안 뽑아. 아, 와, 어떻게 이럴 수가. 변했다. 또 두 개. 또 두 개! 두 개 다 픽돌이네, 진짜. 아! 과연 나머지 한 개는? 와, 또 두 개 픽돌. 지금 픽돌이 몇 번째지? 아니, 어떻게 확정 박스가 두 번이나 세 번 나왔는데. 아니, 확정 박스가 두 개가 세 번이나 나왔는데. 여섯 개 다 픽돌이냐고. 와, 이거 뽑지 말라는 건가? 상점에서 사라는 건가? 삼백이십 연차인가? 아,
저는 오늘 파문하겠습니다.
삼백삼십 연차. 일, 이 살려, 일, 이 살려.
내가 끊어줘야죠.
삼백사십 연차. <laughs> 언제 플레이 해보냐고. 지금 이십 분 넘게 뽑기만 하고 있는데. 어, 변했어. 와, 진짜 실화냐고. 나와, 이제 삼백사십 연차.
와! 오! 뭐야 저거!
어, 드디어 났어. 와, 미쳤어. 미쳤어. 미쳤다고. 여러분, 영웅 백십 연차, 장비 삼백사십 연차, 연차예요. 둘이 합쳐서 사백오십 연차. <laughs> 뽑기만 이십 분 넘게 하고 지금 플레이할 힘이 없네요. 지쳐버렸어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또 이건 언제 편집해서 올리는지 아주 아주 늦게 올라갈 거예요. 그럼 안녕.